뭐야, 4번 왜 나감?
어, 잠깐만. 많은데? 나 무서워.
한 팀 아니야?
한 팀이야? 한 팀 아니잖아.
한 팀일까?
오케이, 오케이.
한 팀인데?
어우, 깜짝이야, 이 미친 새끼.
죽였어?
어, 아, 잠깐만. 근데 얘 살아있는데?
어?
다컷이야.
오.
원래 그 정도 갖고 있, 원래 그 정도, 어.
아니, 와봐. 와보라고.
아, 야, 왜 승질 내고 그래.
미안, 미안.
오케이.
어?
뭐야?
더 있어?
여기 하나 더 있어요.
죄송해요.
어, 헐, 미안해요.
몰랐어.
1번 핑 집에 있어요?
그냥 무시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가운데 방법. 커리 저 아래쪽으로도 애들 뛰는 중.
연막에 사람 있어요?
네네네네.
1번 핑, 1번 핑.
밖에 자기장 밖에. 오케이 오케이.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자기장 자기장.
그 밑에 언덕에 우리 오른쪽 커리 아래쪽에서도 한 둘 있었고요. 걔도 이제 올라오겠다. 우리 길 건너 산에도
저 있는데 둘 더 있어요?
뭐야,
수고하셨습니다.
뭐
뭐야.
다 잡아버렸네. 막판에.
대박.